이렇게 제브리나가 <laughs> 이렇게 이쁠 수가 있나. 색깔이 해 들어오는 방향이라 너무 좋아요. 음. 오래간만에 오래간만에 해가 이렇게 좋네. 오늘 이십 도. <laughs> 이십 도예요. 근데 바람이 불어서 좀 춥지. 어제는 어, 십삼 도, 십오 도 어제. 근데 바람이 안 부니까 잔잔하더니 오늘은 이십 도인데도 바람이 싱싱 불어서 어우 추워. 그러니까 여기서 불 켜고 앉아 있을까. 들어가도 히터 틀어야 되니까. 여기는 보일러 히터가 이렇게 어, 그게 안 돼 있어 가지고 히터를 꼭 해야 돼요. 전기세 빵빵 나갑니다. 음, 몬스테라도, 응? 이거 왜 방, 방향이 돌아가나? 음, 이파리가 새로 나와요. 음, 해 따라가느라고. 그러면은 돌려줘야지. 음, 이렇게 해 따라가느라고 불을 한번 켜고 앉아있고 커피 한 잔 먹고 혼자, 혼자 좀 놀고 가야 되겠다. <laughs> 잠깐. 이제 한 번에 불이 된다니까. <laughs> 자꾸 자꾸 숙달되면 돼요. 아, 근데 추워서 무릎이 시려워서 이렇게 니트 브랑켓 또 덮어야 되고, 음, 담요 가운 입으면 따뜻한데 그게 아니라 바지 위에 무릎 시려우니까 이렇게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아, 다 나가서 조용합니다. 아라는 삼촌 집에 놀러가고, 음, 다 쉬자. 이렇게 앉아 햇빛 들어오니까 좋고, 음, 선크림 발랐으니까, 어, 선블록만 하면은 딱 크림 발랐으니까 한참 놀아도 돼요. 해맞이. 호주 노인 다 돼가지고 이제 뭐 현관 밖, 문 밖에서 이렇게 해맞이 해요. <laughs> 아이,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되세요. 바이. 헤헤. 요즘에는 요 링 도넛이 요게 파인애플 맛이에요. 요게 어, 괜찮아. 먹을만해요. 냄새 안 나고 달고, 그러니까 칼로리, 에너지를 주고 혈당도 올려주고 좋아요. 음. 찬바람에 요거 먹고 커피 한 잔, 커피 한 잔 이렇게 바람 부는데 무슨 청승이지. 무릎에 담요까지 하니까 따뜻해서 그냥 이렇게 바깥 생활을 즐겨봅니다.
좋아요. 음, 군고구마 굽는 중이에요. 저 구워가지고 올라가야지. 히히히. 이렇게 테라리움을 시작해요. 파란 잔디? 잔디가 되나? 이렇게. 음. 이렇게 놓고 물 빠짐. 응? 여기가 여기 휴지가 보이네. 물이 흐르, 흙이 내려가야지 되겠다. 보이면 비워요. 음, 이렇게 자가 소라도 놓고 이렇게 놓고, 음, 이제 칸가루, 칸가루 두 마리 세워놓으려고. 우리 아라가, 어, 스프레이 물 주고 이렇게 가꿀 수 있을 것 같아. 좋아요. 핑크색 꽃도 폈어. 이렇게. 응. 뿌리도 금방 내렸다는 얘기예요. 이게 일주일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이거 일주일 됐나 열흘 됐나? 음. 여기저기 새끼치기 딱 좋아요. 음. 여기 라벤더도 바짝 이렇게 져서 시들지도 않고 바짝 자리 잡았어요. 음. 음. 이게 언니, 어, 언니, 요거는 동생. 이렇게 미니종으로 괜찮아요. 음. 이뻐요. 요즘에 이 색이 이게 너무 이뻐. 어, 이렇게 새까매졌네. 깜깜해졌네. 핑크빛이 다 어디로 간 거야? 히히히히. 좋아요. 이 녀석에는 뭐를 집어넣어야 이쁠까? 뭘 집어넣어야지 이쁠까? 생각 좀 해봐요. 아빠 백조에는 커다란 게 들어갔는데 어, 딱 좋아요. 이렇게. 그런데 엄마 백조, 애기 백조에는 뭘 넣어줄까? 요거, 어, 요거, 요거 미니, 미니, 아, 이거 집어넣고, 요거 페페로미아를 집어넣으면 어떨까? 헤헤. 이렇게 흙장난해요. 잠시 모든 거 다 잊고 흙장난합니다. 오호호, 요렇게 일주일만에 뿌리가 내리니까 어쩐지, 그러니까 건강하지. 이렇게 넣어두고 꼬리로 넣어주고 하나 더. 오, 오, 이렇게 안전합니다. 안전하게 음, 이렇게 넣어주고 하나 세워주고 싶은데 가운데 오쇼쇼쇼 오쇼쇼쇼 이렇게 막 뿌리가 쑥 일주일 만에. 아, 대단한 달개비 가족이에요. 와, 어허허. 이제 완벽한 백조가 됐어요. 백조 가족. 이렇게 애기에는 페페로미아, 작은 페페로미아를 넣고 엄마한테는 이렇게 달개비 이렇게, 아, 이렇게 이뻐요. 음, 제대로 됐네. 이렇게. 그리고 아빠는 아빠는 이렇게. 좋아요. 백조 가족. 오늘 소꿉장난 끝. 평생 소꿉장난 하는 게 할머니네. 헤헤. 좋아요. 이뻐요. 벌써 하루 해가 다 져갔네. 고구마 냄새도 익는 소리가 냄새가 폴폴. 이제는 요 불을 마지막으로 이제 고구마 가지고 들어가야죠. 애들은 파, 피자를 먹는다고 하고, 오늘 할머니 저녁은 군고구마. 음. 오늘 밤은 사 도, 오 도라고 하는데, 음. 왜 불러? 왜 불러? 따로 놀지 왜 불러? 좋아요. 오늘 즐거운 하루 되셨나요? 건강하세요. 더위는 확 날려버리세요. 이쪽으로. 아우 추워. 이렇게 장작불 기운으로 몸을 녹이고 이제 들어가면 담요 뒤집어 써야 돼요. 담요 가운. <laughs> 바이. 시드니 OZGarden이에요. 따뜻한 불 열기 때문에 들어가기가 싫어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혼자 앉아 있어요. 불 다 꺼지면 들어가야지. 핑계대고 그냥 이렇게 앉아있는 게 좋아요. 조용한 시간 좋아요.
이렇게 쇳덩이로 막아놓고 혹시 불 튈까봐 들어갑니다. 아이, 춥다. 찬바람 불어와요. 오늘 하루 잘 지냈으니까 무탈한 하루가 좋아요. 빠이.